제주 사삼 사건의 진상과 유일신이라는 허구. 유일신은 없다. 유일신은 특정 집단이 자신들의 이해관계에 따라 보편적 진리인 대자연의 섭리에 자신들의 주관적인 해석으로 인격성을 부여한 미신일 뿐이다. 그리고 그 교리라는 것은 거짓을 감싸기 위한 변명에 지나지 않는다. 유대교, 천주교, 기독교, 이슬람은 허구적인 유일신이라는 우상을 저마다 자기 이익을 앞세워 다른 이름으로 부르며 절대자의 뜻이라는 거짓으로 온갖 악행을 행하고 있지 않은가. 타인에게 자기 종교를 강요하며 재산과 목숨을 빼앗는 범죄를 종교 이름으로 정당화하고 있지 않은가. 사람을 위한 종교가 되어야 옳은데 종교를 위해 사람을 희생시키는 범죄 조직으로 변질되었을 뿐이다. 소위 유일신은 사기이며 눈먼 자들의 집단 광기일 뿐이다. 굳이 무엇인가 신이라 불러야 한다면 천지 만물이 모두 신이라 할 것이다. 위대했던 배달의 선조들께서 자신의 거울로 삼았던 천지신명이면 충분하다. 하늘로 일반화시켜 부를 수 있는 대자연이 천지신명이 아니겠는가. 물질 현상계로서 우리가 바라보는 하늘 이면에 우주의 이치와 사람의 도리의 기준이 되는 형이상학적 가치체계로서의 신성을 가진 그 하늘을 정화수 한 그릇에 담아 가부좌하고 앉으면 그것이 참된 믿음이고 수행과 수신의 길일 것이다. 난낭비 서문에서 해운 최치원 선생이 말씀하신 현묘지도는 우리 배달의 혼인 신교의 맥을 말하니 조의선인과 화랑의 전통을 이름으로써 이 땅에서 잠시 자취를 감추고 있는 것이다. 위대한 배달의 선조들께서 천부경으로 남긴 절대진리는 시작이 없는 시작이며 끝이 없는 끝이니 중화 종놈들은 도라 말할 수 없는 도라고 했고, 천축국 고타마의 법통을 이은 선문답에서는 계의 불성을 논하기도 한다. 유일신만 믿고 우리 교회만 나오면 만사형통이라는 뻔한 거짓말을 믿는 까닭은 나만 잘 되면 <clears throat> 된다는 극단적 이기주의의 정신적 마약 중독을 종교라는 가면으로 포장한 위선이라 확신한다. 종교가 없어도 갈등과 대립의 극단적 해결책인 전쟁은 존재한다. 인간은 선악의 이중성을 내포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종교는 자기 정체성을 고집하는 모순을 가지고 있다. 그것이 이질적 존재와 공존을 어렵게 만든다. 특히 중동에서 발원한 유일신 종교들은 배화교라는 조로아스터교의 선악 대립 구조나 심판의 날, 메시아라는 구세주와 같은 중요한 교리체계를 차용한 탓에 더더욱 공격적이고 배타적으로 작동하는 것이다. 유일신 종교는 자기 힘을 극대화하고 집단의 세력을 확장하려는 요구에 부응한 집단 최면이며 자기 세뇌일 뿐이다. 유일신은 인간의 피조물이며 그런 종교는 그 집단의 창작물에 불과하다 할 것이다. 참된 신앙생활은 건물을 짓지 않고 사람도 모으지 않으며 혼자서 하늘을 우러러 자신을 비추는 것으로 족하다. 하늘이 보편타당한 진리의 잣대가 되고 그 하늘처럼 살고자 하면 모두가 하늘님이 되지 않겠는가. 어떤 종교도 일관된 자기 색깔만 가지지는 않는다. 특히 중동의 유일신교들은 후발 하등 종교이기 때문에 동양의 형이상학적인 고등 종교 철학을 차용은 했지만 올바르게 이해하지도 실천도 못하거나 가치 충돌로 인해 안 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가거나 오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고 했고 그 말이 개혁적 선지자의 핵심적 가르침인데 말이다. 즉 누가 누구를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만물이 하나이며 모두 신성하고 보니 인내천이라는 말이 또한 참 진리인 것이다. 서양 중세와 근대의 세계사는 이들 유일신교 침략 세력들의 전쟁사에 다름 아니다. 자기들끼리 치고박다가 지리상의 발견으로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중남미를 초토화시키며 현지인들을 짐승처럼 도살하면서도 신의 이름으로 정당화했고 산업혁명을 통해 얻은 힘의 우위를 토대로 동양을 유린하기에 이르렀던 것이다. 자신의 정체성을 망각하고 서구의 정신적 종교적 노예로 전락한 나라가 바로 필리핀과 남한이다. 제국주의 서구 열강이 동양을 침략하던 근대에 가장 먼저 보내는 선봉이 선교사들임을 아는가?
전통의 맥을 끊고 정체성을 말살함으로써 정신적 식민지화를 통한 물리적 저항의 약화라는 노림수가 있었다. 그리고 계획대로 되지 않아 자국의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하면 박해라는 핑계로 노골적 침략의 마수를 드러내곤 했다. 상투적인 침략 수법이었다. 우리의 경우에도 불란서가 종교 박해를 빌미로 강화도를 침략한 병인양요의 악몽이 있다. 대부분의 개신교는 일본의 압제하에서 독립운동에 기여한 민족 종교나 천주교와 달리 친일 부역하는 기회주의 반민족 행위로 사세를 확장해 왔고, 미군이 해방군이 아니라 점령군으로 진주함으로써 친미 사대주의 괴독숙의 이승만의 지휘하에 미제를 등에 업은 개헌국회 선거조작질에서부터 태생적으로 대한민국을 병들게 한 망국병의 씨앗을 뿌리고 거대한 독버섯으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대한민국을 우방이 아닌 적국의 영토의 일부로서 보고 승자의 전리품으로 획득하여 저항 없이 자발적으로 식민지 경영을 하기 위해 미제는 교묘하게 정통성을 가진 상해 임시정부와의 협력을 중단하고 그 정통성을 부정했으니 백범을 포함한 민족주의 계열은 좌파 우파를 막론하고 철저히 건국 과정에서 배제되었으며 서서히 제거되고 말았다. 남한에서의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라는 눈속임은 꼭두각시 이승만을 앞세워 친일 괴독 세력을 재활용한 괴뢰 정권의 수립이라고 불러야 한다. 냉전과 남북 분단을 활용해서 반민특위를 무산시키고 괴독 매국 친일 세력을 재고용해서 주식회사 미제의 남한 자회사를 설립한 것이다. 그것이 이 쪽팔리는 나라의 시작이다. 미국과 그 앞잡이 친미 괴독들은 역사를 부정하고 민족을 말살하고 분단 상황을 기반으로 한 자발적 반식민지라는 현상 유지가 목표인 것이다. 일제도 하지 못한 민족 말살과 내선일체를 미제와 괴독 매국노들이 해내고 있습니다. 사삼 사건은 북한에서 친일파 처벌을 피해서 도망친 반민족 괴독 세력이 서북청년단이라는 폭력 범죄단체를 결성해 괴독수계 이승만의 충복으로 자행한 천인공노할 반민족적 범죄행위라고 알고는 있으면서 쉬쉬하고 있으니 죽창들었던 괴독들의 수중에 이 나라가 넘어간 탓인가? 이 땅의 주인인 배달은 모두 어디로 사라졌기에 빨갱이라는 누명을 씌워 무고한 제주도민을 집단 학살한 만행을 아직도 보고만 있는 것인가?
여수 순천 사건이나 노근리 민간인 학살 사건 등 한국전쟁 중 발생한 양민 학살의 배후에 서북청년단 등 괴독 세력들이 관여되었다 한다. 피해자만 있고 가해자는 숨겨지는 현실, 죄는 있으나 벌하지 못하는 불의. 이 나라는 죽었다. 반민족, 반민주, 반인륜적 범죄 조직으로 변질된 교회를 괴독으로 부르는 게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다. 친일 부역하여 세를 불리고 역대 독재 정권의 개가 되어 특유의 기회주의 감각과 위선적인 처세술로 사업수단을 발휘하여 악의 뿌리를 무한 확장해온 추악한 행적을 우리 사회의 주류가 무관심과 무지 혹은 과도한 관용으로 덮어주어 망국병을 키우고 말았던 것이다. 일제와 미제의 나라를 팔아 이권과 특혜를 챙기고 독재 권력에 부역하여 면세, 특권 등 권세를 누리며 세력을 키워 이제 노골적으로 정치 세력화의 야욕을 드러내며 비종교와 타종교를 탄압하는 지경에 이른 것이다. 무종교나 타종교인이 이 나라 방방곡곡에서 공개적 비공개적으로 역차별받는 일이 공공연히 벌어지고 있지 않은가. 사랑이란 거짓말로 뒤통수를 치며 괴독들이 차별과 분열을 통해 자기 밥그릇 챙기기만 바쁘니 차별금지 반대법을 괴독들의 반대로 법제화하지 못하는 나라꼴이 기가 막힌다. 무종교인과 타종교인들의 무관심과 관용을 교묘히 악용하여 쪽수와 돈과 자리를 차지하자 오만한 괴독 세력의 은밀하고 치밀한 반민족, 반민주, 반인륜적 세력 확장의 음모가 이제는 공개적으로 노골화되기 시작했고 조직적으로 범죄 행위를 자행하고 있다. 특히 민족 말살을 통한 미국 종속화 음모는 거침없이 가속화되기에 이르렀다. 이명박 장로 일당의 권력 탈취로 인해 전통의 얼과 혼이 담긴 정신유산으로 민족적 자기동일성 혹은 정체성의 근간인 도량형의 폐지는 세계사에 유례없는 자해행위라 할 것이다. 지번 주소도 지명을 통해 이어진 전통과 그 속에 담긴 민족혼을 희석시키기 위한 음모이며 국기에 대한 맹세 변경은 다문화 사회를 핑계로 우리 사회의 주류인 배달민족의 뿌리를 거세하려는 범죄이니 반드시 제자리로 돌려야 마땅하다. 거기에 노골적으로 한글 죽이기가 시작되었다. 일본어 근절을 외치면서 전통과의 단절을 통해 우리를 뿌리없는 족속으로 전락시키고자 우리 민족 정신 문화의 큰 축인 한자를 죄악시하며 오히려 영어 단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도록 부추기는 철저하고 흉악한 한민족 괴멸 음모를 집요하게 실행에 옮기고 있는 범죄단체가 괴독인 것이다. 이 반민족 매국노들이 천하가 되고 보니 중국과 일본이 축소 왜곡한 상고사는 더 축소 왜곡되고 설 자리를 잃고 엄연한 역사적 실체가 신화나 전설 혹은 미신으로 둔갑하고 있다. 실존 인물인 역대 단군들은 부정되고 조선 이전의 배달국과 환국도 거짓으로 매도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선조들의 자취인 요하 문명도 우리와 상관없다며 조상과 역사와 땅을 팔아먹는 매국 강단사학이 괴독의 지배하에 있음을 진정한 배달의 후예들은 알고 있는가? 알고도 외면하고 침묵하는가? 숙명 사 대 조선이 몰락하고 외세의 먹잇감이 되었던 격동기, 자존심과 자기 정체성과 양심을 팔아 일신의 영달을 누린 자들이 미제의 남한 점령으로 살아남음으로써 이 땅의 민족정기와 정의는 함께 죽었다. 살아남은 자들은 교회라는 변절자의 십자가 뒤에 숨어 일제와 미제라는 외세의 나라를 팔고 독재 권력의 동포를 팔아 대대손손 점령군 미제를 흉내내며 그들과 닮은 그들의 종으로서 살기를 자신들이 믿지도 않는 엉터리 유일신에게 빌고 있구나. 반도를 넘어 대륙의 주인이며 인류 문명의 선도자였던 거룩한 배달 선조의 혼을 깨우고 다시 동방의 등불로 타올라 세상을 밝힐 백의 민족의 터를 이제는 닦아야 한다. 진정한 배달의 기수들이 깨어나 쓰레기들을 치우는 게 우선이다. 개먹사와 그 자양분이 되는 맹신도들, 악의 소굴로 전락한 교회를 허물고 환인, 환웅, 단군, 국조전을 세울 것이며 범죄자인 사기꾼들을 심판대에 올려야 한다. 신앙은 자유지만 배타적이고 우월적이며 적대적인 교리로 정치 세력화하는 종교는 반드시 박멸해야 공동체가 건강해진다. 배달의 맥은 풍류라는 현묘지도에 있다. 풍류로서 세상을 정화하고 다음 세대를 키워 국풍을 일으키는 것이 오늘을 사는 배달의 사명이 아니겠는가. 무엇보다 우리에겐 참된 진리가 있으니 부지런히 하늘을 우러러 하늘님이 되도록 모두 힘쓰면 족하리라.